급등락 관점에서 매수 신호가 들어왔나 볼까요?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여러분들. 이만큼의 상승 분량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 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신호 들어온 거요. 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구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 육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이버의 주가가 매수 신호 이전에 들어온 상태에서 십이 이평선 살짝 이탈하고 이십일 이평선 지지한 상태에서 양봉으로 이 연속 들어와 주면서 주가 상승 분량 회복해주는 모습이에요. 자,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 만들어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 몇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 눌림목의 정석 구간이에요. 눌림목의 정석 구간. 자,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일단 매크로 장세를 여러분들이 먼저 살펴보셔야 하고요. 이 네이버라는 종목 자체에 닥쳐있는 어떤 호재와 악재에 대한 부분을 함께 분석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일단 매크로 장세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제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죠. 금리 인하가 이십오 비피만큼 하락하는 모습을 어, 보여줬습니다. 금리 인하 진행되었고요. 자, 올해까지 이 회 정도 금리 인하 될 수 있고 내년에 일에서 이 회 정도 금리 인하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왔어요. 네, 연준 이사들 사이에서도 올해 안에 일 회 인하를 하자, 이 회 인하를 하자가 반반 비율로 갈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어쨌든 금리 인하 기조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 때문에 파월 연준 의장은 상당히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금리 인하가 진행되게 되면은 미국 국채 금리가 내려가게 되죠. 국채 금리가 내려가게 된다라는 거는 국채 가격은 상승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국채, 채권 쪽으로 원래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이런 걸 다 떠나서 훨씬 큰 규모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가격이 올라가는데 매도를 하겠죠. 국채, 채권 트레이더들은. 그러면 그거 익절한 거 어딜로 갈 건데요? 당연하게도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으로 자산이, 이 자금들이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것이 바로 주식시장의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딱 기억을 하고 나시면은 아, 인플레이션이 온다라고 한 것에도 대비하기 위해서 위험자산 쪽으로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겠구나. 주식시장은 상승하겠구나 라는 것을 큰 흐름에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머릿속에 입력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호재, 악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이 미국이, 미국이 금리 인하를 통해서 성장을 촉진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이 성장을 촉진하고자 할 때 어떤 산업을 건드릴 거냐면 당연하게도 에이아이 산업을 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고부가가치 산업을 건드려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에이아이는 투입 비용 대비 엄청난 극강의 효율성을 자랑하잖아요. 딱 봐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고부가가치 산업이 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국채 엄청 많이 찍어내가지고 빚 져봤자 성장으로 인플레이션이든 뭐든 커버할 수 있다라고 미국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구독 버튼 <laughs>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호재와 악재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네이버의 최수연 대표가 일단 유엔 글로벌 컴팩트의 이사로 선임이 되었습니다. 에이아이 거버넌스를 위한 국제협력의 공로를 인정받은 거예요. 네이버의 지위가, 위상이 높아졌다. 이걸 왜 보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최근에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얘네가 왜 오르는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의 돈을 내놓으라고 했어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거는 못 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거절을 한 거죠. 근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거 다 주면 우리나라 아이엠에프급 위기 옵니다. 어, 우리나라 그 외환 보유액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잘한 게 있냐라고 한다면 요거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걸 이제 대체를 해야겠죠. 그들에게 이제 거절을 했으니까, 최강대국에게 거절을 했으니 뭔가 주긴 줘야 될 텐데, 이런 협상 같은 게 좀 잘 마무리되고 나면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요, 아, 한국이 정말 필요한 게 맞아. 지금 이 시점에 어, 미국을 동맹국으로서 도와줄 만한 국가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유럽은 다 파탄났습니다, 여러분들. 영국이고 프랑스고 다 지금 난리 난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게 지금 얘네들이 막 돈 계속 찍어내고 막 해는 바람에 진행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이재명 대통령 한 개 잘한 게 뭐가 있냐, 요거 지금 거절한 거 잘했다라고 했잖아요. 뭐 돈 뿌리고 국가부채가 지금 우리나라가 역대 역사상으로, 우리나라 역사상으로 네 번째로 높은 상황입니다. 지금 돈 너무 많이 찍어내가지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 나라들하고 마찬가지 꼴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어쨌든 이런 건 둘째 치고, 우리는 여러분들 삼성과 에스케이에 돈이 왜 들어온지를 보셔야 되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 유럽이고 유럽 애들 다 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지원을 확실하게 해줄 만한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자금도 가지고 있고 여건도 되고 하는 국가가 사실 이제 한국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넣으려고 해보니까 여기에서 가장 한국에서 가장 뛰어난 산업군에 속하는 게 결국 반도체인 거고, 그러니까 일단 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뭐 조선, 방산, 원전 다 좋은데 다 좋은데 한국 하면 그냥 떠오르는 게 반도체니까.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느냐? 외국인 투자자들이 느꼈을 때 위상이라고 느낄 만한 것이 확실하게 있는 게 반도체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이 최수연 대표가 유엔 글로벌 콤팩트의 이사로 선임이 되게 되면서 에이아이의 국제적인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 겁니다. 즉, 네이버 쪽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의 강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고 여러분들이 지금 수급 상황을 보시면 오라라, 외국인들이 그래서 들어오는 거구나 하는 게 이제 눈에 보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참 설명이 길었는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이해 바로 딱 가시죠? 그죠? 구독도 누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딱 이제 호재를 한 개 봤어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부동산 매물 정보로 갑질을 한다. 네이버가 일 심에서 벌금 지금 이억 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악재로 느껴지시잖아요. 아, 얘네 돈 이제 막 투자해가지고 에이아이 엄청 키워야 되는데 이게 뭔 짓이냐. 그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걸 반대로 돌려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 뉴스를 보실 때 이면에 있는 내용을 좀 보실 줄 알아야 돼요. 네이버가 여러분들 그만큼 빅데이터를 가진 회사라는 거예요. 얘네가 한번 맘먹으면은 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뭐든지 독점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 거 뉴스 보시면 한국에서 구글맵이 안 돼, 너무 불편해 라고 외국인들이 합니다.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이런 것들 엄청 유행해서 우리나라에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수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다 구글맵 쓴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전 세계에서 구글맵을 다 쓰니까. 근데 한국에서 왜 안 되냐? 결국 그 자리를 네이버가 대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은 아, 한국에선 네이버가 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거고 네이버 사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지금 한국에서 이제 우버랑 네이버가 우버랑 이제 또 했잖아요. 대중교통도 한 겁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잡는 겁니다. 왜? 사람들은 네이버의 위상을 기억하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근데 네이버의 위상하면 또 있는 게 있어요. 아시아에서 일 위, 전 세계에서 오 위 규모를 자랑하는 게 뭐예요? 네이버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서 이걸 가지고 있다라는 건 대단하다라는 건데 벌써 위상이 드러나죠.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디까지 상승한다고요? 여러분들, 요 가격까지 상승한다고요. 요 가격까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여기까지 잡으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요. 요 가격이 이제 우리가 삼십만 원이었죠? 이전에 이미 익절을 했었습니다. 그죠? 지금 네이버를 다시 모아가야 하는 시점이라는 거고, 요 가격까지 우리가 네이버를 꼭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자료는 제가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자료를 쭉쭉 작성해 놓은 거고, 이월 오일 시점부터 나누어 드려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가 직접 작성한 레포트를 바탕으로 요 삼십만 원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번 했었죠. 음. 요거 이제 매도를 다 했었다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요 게시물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 낭만주식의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바이오팜 자료 전부 받았어요 라고 일 년 전부터 사백삼십오 분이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댓글로 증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몇 달 전부터 어, 하정우 씨가 이제 에이아이 국가 수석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국채, 그 가격이 급등했었잖아요, 주가가. 그 시점 이전부터, 그때가 이제 유월이었으니까 사 개월 전부터, 그 급등하기 전부터 네이버 자료를 받아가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이 계십니다. 다들 수익을 한참 내셨죠. 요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 연락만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는 전부 전달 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전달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만 살펴보면 좀 심심하죠? 이 수급이 제대로 잘 들어오고 있는 건가? 결국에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 아직까지 매수 신호가 들어오진 않았네요. 급등락 관점에서 매수 신호가 들어왔나 볼까요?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여러분들? 들어왔어요. 자, 이거 타점 잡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매수 신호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두 차례나 들어왔네요. 지금 매수 신호가. 그죠? 이거 잡아야 됩니다. 이거 잡아야 되는 거예요. 드디어. 자, 여러분들 여기, 여기에서 이제 빨간 선이 가파르게 좀 올라와 줘야 돼요. 이게 올라오지 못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타점 잡은 게 무용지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의 상승 분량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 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신호 들어온 거예요. 자, 보이시죠? 어제하고 오늘 매수 신호 급등락 관점에서 두 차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때 타점 안 잡으면 언제 타점 잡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이 수익 내고 타점 잡고 하는데 진짜 유용하단 말이에요. 요거 꼭 챙겨 가십시오.
여러분들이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전부 제가 전달을 드릴 건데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삼십만 원 상당의 프로그램을 지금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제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출시를 할 거예요. 근데 그때 가가지고 여러분들 그 전까지, 출시하기 전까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나눠 드릴 건데, 지금 프로그램 디버깅 과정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최종 와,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무 분석을 통한 적정가치 계산, 수급 분석을 통한 종목 대장 파악, 타점 신호등을 통한 타점 포착, 아까 보여드렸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에도 대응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요거는 이제 한 번도 빠짐없이 요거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릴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서 뭐가 불편하다, 이거 버그가 좀 있다, 요런 거 확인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달 드리는 거니까요. 자, 요 기능 중에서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내일 당장부터라도 낼 수 있는 방법 제가 공유를 해 드릴 건데요. 미리 촬영해놨던 영상을 덧붙이도록 할 건데 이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답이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 그것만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일자 칼럼을 바탕으로 연구 결과를 제공했는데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시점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전환해주게 되면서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죠. 이 연구 결과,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구 결과를 따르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게 되면 수익률이 가장 좋다. 엄청난 overshooting의 수익률을 걷어내는 아웃퍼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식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순매수 강도라는 지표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에 대해서 오 일 순매수합을 시가총액으로 나누고 순매수 강도 이십 퍼센트 이내 종목들을 선정해서 투자 방식은 매주 월요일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 일주일 보유 후에 매도하는 방법으로 종목별 동일 비중 방식을 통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overshooting, overperform을 만들어내더라 라는 결과입니다. 근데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전 종목에 대해서 매주 매주 교체를 하겠습니까? 이걸 매우 쉽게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외국인 따라사기라는 탭에 여러분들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프로그램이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종목 컨택이 가능한 거고요. 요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조금 검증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된 종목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치가 좋은 종목 골라서 이렇게 화살표 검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빨간 화살표 요런 구간들에서 진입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물론 지금 보시면 이 타점 예측 신호등 있죠? 타점 예측 신호등. 여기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쭉 줄어들고 있다가 빨간 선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빨간색 신호등에서 주황 신호등으로 바뀌는 구간이 있었던 거 이십오 년도 팔월 이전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시점은 요때쯤이 되겠죠? 요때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신호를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종목 교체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것처럼 시장 대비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매우 편하겠죠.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것이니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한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 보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 방금 숫자 바뀌는 거 보셨죠? 자, 보시면은 피이알을 바탕으로 해서 기대값을 주고 적절한 가격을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실 수 있게끔 짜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에스림 절대평가, 적정가치 평가를 진행해 보게 되면은 십오만 원가량의 적정주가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차트 거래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국가스공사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석 버튼을 누르시고요. 분석 요청 기간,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립니다. 요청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수집되는 거 여러분들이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분석하지 않고 급등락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니까 그래프가 바뀌고요. 지금 보시면 타점 예측 신호등이 빨간불에서 주황색불로 바뀌었고, 빨간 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이죠. 이때 매수 신호가 들어와주게 되니까 급등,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바닥으로 이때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슬슬 올라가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에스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절대가치 평가를 해봤더니 십오만 원이나 엄청난 현금 흐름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적정주가 계산을 통해서 이 종목을 매집해볼까라는 공부를 어, 충분하게 시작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마 스스로 공부하시고 기준 세우시고 수익 내시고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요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실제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는 낭만주식에게 자료 여러 가지 받았습니다 라고 열한 달 전부터 삼백구십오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계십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제 천삼백 분이 좀 안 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백 분 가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 엄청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 아, 채널의 구독자 삼분의 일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다라는 게 정말 투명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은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은 필수입니다. 자, 참고로 프로그램은 체험기간을 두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찐 구독자의 일부 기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이요. 자, 그래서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되는 분들께는 최대한, 최대한 체험기간에 의한 불편함이 최대한 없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